여러분은 다니던 학교에 절대로 가면 안 되는 곳이 있었나요? 이 질문에 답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대부분의 학교에는 그런 곳이 있습니다. 학생들이 피해 다니는 곳, 어른들이 말을 돌리는 곳, 그리고 그곳에 대한 소문만 떠도는 곳. 나의 고등학교도 그런 곳이 있었습니다. 내 이야기는 고등학교 이 학년이던 이천십팔 년 삼월부터 시작됩니다. 평범했던 내 삶이 완전히 바뀌어버린 그 시작점부터요. 우리 학교의 본관은 건축된 지 삼십 년 된 오래된 건물이었습니다. 회색 콘크리트 벽과 낡은 창문, 그리고 층이 올라갈수록 더 어두워지는 복도가 특징이었죠. 특히 오 층은 학생들이 거의 올라가지 않는 곳이었습니다. 그곳에는 본관 오 층 영교시 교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소문은 다양했습니다. 새벽마다 발자국 소리가 들린다더라. 출석부에 없는 학생 이름이 자동으로 적힌다고. 그 방에 들어간 사람들이 이상해져서 나온다더라. 졸업생들은 그곳을 지옥문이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농담처럼 말하긴 했지만 눈빛은 진지했습니다. 교실의 상태도 낡음 그 자체였습니다. 창문은 모두 검은 판자로 막혀 있었고 철제 문 위에는 커다란 자물쇠가 채워져 있었습니다. 마치 누군가를 가두려고 또는 무언가를 가두려고 했던 것처럼요. 사실 나는 그런 소문들을 다 믿지 않았습니다. 그냥 선배들이 지어낸 이야기겠지. 신입생들을 겁주려고. 나는 국어 시간에 유령 같은 건 존재한다는 증거가 없다는 내용의 에세이까지 썼습니다. 그 정도로 나는 회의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생각은 이천십팔 년 삼월 첫째 주에 완전히 바뀌어 버렸습니다. 각 학년별 상위 여덟 명 학생을 대상으로 자율심화반 영교시 수업을 신설합니다. 교실에 울려 퍼진 교감 선생님의 공지사항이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전국 대학 입시 대비 특별 교육입니다. 대학 입시의 강도 높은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 정규 수업보다 한 시간 일찍 심화 학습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옆자리에 앉아있던 박성우가 나한테 속삭였습니다. 야, 너 괜찮겠네. 분명 상위권이잖아. 나는 수학을 잘했습니다. 사실 처음으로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이 정도면 뽑혀도 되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그리고 삼 일 뒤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율심화반 영교시 수업 선정자. 일 번 김다은, 이 번 박성우, 삼 번 이준호, 사 번 최명희.
오 번 강동욱, 육 번 유진아, 칠 번 오주연, 팔 번 나. 나는 공지판에서 내 이름을 발견했을 때 정말로 뛸 듯이 기뻤습니다. 드디어 이제 정말 시작이야. 하지만 그때 누군가가 곁에서 말했습니다. 야, 너 어디서 수업하는지 알아? 응, 아니, 어디서? 본관 오 층. 나의 마음이 추락했습니다. 첫 영교시 날짜는 삼월 오일 월요일이었습니다. 알람은 새벽 네 시 삼십 분에 울렸습니다. 어두운 방에서 나는 한참 동안 천장을 봤습니다. 설렘과 불안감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뭐가 두려워? 그냥 교실이지. 나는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학교에 도착했을 때는 다섯 시 삼십오 분이었습니다. 학교의 현관 불빛 외에는 아무것도 켜져 있지 않았습니다. 거리는 적막했고 새벽 공기는 축축했습니다. 마치 학교 자체가 숨을 참고 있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복도를 걸으며 올라갔습니다. 일 층, 이 층, 삼 층. 올라갈수록 냉기가 심해졌습니다. 중앙 난방이 아직 충분하지 않은 것 같았습니다. 팔을 비비며 계속 올라갔습니다. 사 층, 오 층. 오 층 복도에 도착했을 때 나는 한 번 멈춰 섰습니다. 이곳의 공기가 다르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더 차갑고 더 조용하고 마치 숨 쉬는 것이 죄스러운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문은 여전히 커다란 자물쇠로 잠겨 있었는데 이제 새로운 자물쇠로 교체되어 있었습니다. 밝고 은색의 새 자물쇠였습니다. 담임 선생님은 이미 와 있었습니다. 김만호 선생님은 수학 전담 선생님으로 평소에는 엄하기로 유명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의 얼굴은 창백해 보였습니다. 아, 너가 첫 번째네, 들어와. 자물쇠가 열렸습니다. 교실 안에 정적. 문을 열고 들어섰을 때 나는 숨이 멎을 뻔했습니다. 교실은 예상보다 깨끗했습니다. 창문은 판자가 막혀 있었지만 새로운 조명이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책상과 의자도 낡지 않았습니다. 최근에 리모델링을 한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더 이상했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해서 이곳을 복구했을까요? 여기 앉아. 담임 선생님이 앞에서 세 번째 자리를 가리켰습니다. 창가 쪽 햇빛이 들어올 자리였지만 지금은 판자에 가려 어두웠습니다. 나는 앉았습니다.
의자는 생각보다 차갑지 않았지만 뭔가 낯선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 뒤로 다른 학생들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김다은이 들어왔습니다. 반의 가장 똑똑한 학생이었습니다. 그녀는 아무 표정 없이 앞자리에 앉았습니다. 박성우가 들어왔습니다. 나와 가장 친한 친구였습니다. 그도 나처럼 불안한 표정이었습니다. 이준호, 최명희, 강동욱, 유진아, 오주현. 한 명씩 들어올 때마다 나는 그들이 모두 다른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교실 안의 공기가 그들을 변화시킨 것처럼요. 여덟 명이 모두 모였을 때 시간은 다섯 시 삼십구 분이었습니다. 아무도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마치 전부가 숨을 참고 있는 것처럼 깊은 정적이 교실을 감쌌습니다. 유일하게 들리는 소리는 중앙 난방에 윙윙대는 소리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시계가 다섯 시 사십 분을 가리켰습니다. 담임 선생님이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그의 손에는 낡은 출석부가 들려 있었습니다. 비교적 새로운 책상과 의자, 밝은 조명과는 달리 그 출석부만은 유독 오래 보였습니다. 좋아, 그럼 시작하자. 출석 부르겠다. 그의 목소리는 평소처럼 단호했지만 어딘가 떨리는 것 같았습니다. 김다은, 박성우, 이준호, 최명희, 강동욱, 유진아, 오주현. 담임 선생님이 한 번 멈췄습니다. 그의 눈이 출석부에 고정되었습니다. 얼굴이 조금씩 경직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오지혜. 교실 안의 공기가 싸늘해졌습니다. 오지혜 누구지? 아무도 손을 들지 않았습니다. 담임 선생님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혹시 오늘 새로 들어온 전학생이 있나? 전부 고개를 저었습니다. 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교실 맨 뒷자리, 창가 쪽, 그 어느 누구도 앉아있지 않은 자리에서 누군가가 손을 들었습니다. 정확하게는 손을 든 흔적이 있었습니다. 공기가 잘려나가는 느낌. 마치 투명한 인물이 존재하지 않는 체적을 차지하고 있는 것처럼 그 주변의 빛이 이상하게 흔들렸습니다. 내 심장은 쿵 떨어졌습니다. 나만 봤을까요? 내 양 옆에 앉은 친구들에게 눈을 돌렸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미 다른 곳을 보고 있었습니다. 담임 선생님도 그쪽을 봤습니다.
얼굴이 더욱 창백해졌습니다. 일단 넘어가자. 그 말을 하는 그의 손이 떨렸습니다. 출석부를 덮었고 그는 앞으로 향했습니다. 그럼 오늘부터 영교시 심화 교육을 시작하겠다. 첫 번째 단원은. 하지만 나는 그의 말을 거의 들을 수 없었습니다. 내 뒷목이 계속 서늘했습니다. 정확하게는 뒤쪽 그 빈 자리 쪽에서 시선을 느꼈습니다. 처음 삼 일은 평범했습니다. 담임 선생님의 수학 수업은 생각보다 흥미로웠습니다. 대학 입시 문제의 깊은 내용을 다루었고 우리는 그것에 집중했습니다. 하지만 분위기는 계속 이상했습니다. 매일 다섯 시 사십 분이 되면 그 뒤에 빈 자리에서 손을 든 흔적이 생겼습니다. 아무도 말하지 않았지만 나는 다른 학생들도 그것을 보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친구들이 하나씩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는 오주현이었습니다. 사 일째 아침 오주현은 학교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아, 감기라고 했대. 박성우가 말했습니다. 하지만 오주현의 엄마가 담임 선생님께 전화를 했다는 소문이 퍼졌습니다. 우리 아이가 계속 말을 안 해요. 병원에 가봐도 아무것도 없대는데 자꾸 뭔가 안 보이는 게 있다고 자꾸 뒤를 봐요. 정신과에 데려가야 할까요? 오주현은 이 주일 동안 학교에 오지 않았고 결국 병원 치료를 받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강동욱이었습니다. 그는 칠 일째 되는 날에 가족이 응급실로 데려갔습니다. 이유는 원인 불명의 저체온증이었습니다. 실내 온도가 이십이 도였는데도 체온이 삼십이 도까지 떨어졌다고 합니다. 의사들도 신기한 듯이 머리를 긁었다고 했습니다. 세 번째는 유진아였습니다. 그녀는 더 빨리 사라졌습니다. 십 일째 되는 날 아침 엄마와 함께 나타났습니다. 그녀의 손목에는 흰 붕대가 감겨 있었습니다. 유진아가 자살을 시도했어. 그날 점심시간에 전 학년이 충격에 빠졌습니다. 이유를 물었는데 계속 출석해야 한다는 말을 반복했다고. 십일 일째 되는 날 담임 선생님이 출석을 부르다 멈췄습니다. 오늘은. 그의 목소리는 불안해하고 있었습니다. 나는 그 순간 알았습니다. 뭔가 바뀌었다는 것을요. 박성우가 결석이네? 박성우는 아무리 봐도 내 옆에 앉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담임 선생님의 출석부에는 그렇지 않았던 것 같았습니다. 이상하네. 연락이 안 들어온 게 이상한데. 그리고 그 다음 오지혜 출석. 교실이 고요해졌습니다.
나는 뒤를 돌아봤습니다. 그 빈 자리는 여전히 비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머리카락 한 줌이 책상 위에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까만 머리카락. 마치 누군가가 다리를 꼬고 앉아 있는 자세에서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정도의 머리카락이었습니다. 내 손가락이 차가워졌습니다. 나는 더 이상 견딜 수 없었습니다. 십이 일째 되는 날, 영교시 이후 학교 지하층으로 내려갔습니다. 야간 경비원 아저씨를 찾기 위해서였습니다. 경비실의 불은 희미했습니다. 경비원은 직무를 소홀히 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의 얼굴은 창백했습니다. 마치 누군가가 계속 뭔가를 하고 있는 것을 보고만 있는 사람처럼요. 나는 물었습니다. 아저씨, 영교시 교실 이야기 좀 해줄 수 있어요? 넌 거기 들어가는 학생이지. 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는 담배를 꺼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십 년 전이야. 그의 목소리는 쌓인 먼지처럼 무거웠습니다. 그 교실에서 한 아이가 죽었어. 나의 숨이 멎었습니다. 오지혜라는 애였어. 중학교 때부터 왕따였지. 고등학교에 와서도 좋아지지 않았어. 같은 반 아이들이 계속. 그는 한 번 멈췄습니다. 상세히 말할 건 아닐 것 같아. 하지만 그 아이는 매일 밤 괴롭힘을 당했어. 이 학교에서요? 응, 특별히 영교시라는 핑계를 사용했어. 마치 실제로 영교시 수업이 있는 것처럼 그 아이를 새벽에 불러냈거든. 나는 경비원이 말하는 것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실제로는 영교시는 없었어. 그런데 아이들은 그걸 변명으로 삼았어. 그 아이를 새벽에 부르고 오 층에서. 그는 다시 멈췄습니다. 오 층 창문에서 떨어져 죽었어. 진실은 잔인했습니다. 사건은 어떻게 됐어요? 은폐됐지. 학교 측에서 여러 압력을 사용했어. 유족도 결국. 그의 손이 더 떨렸습니다. 그 이후로 아이들이 출석부에서 그 아이의 이름을 지웠대. 마치 그 아이가 없었던 것처럼. 그런데 왜 지금? 그게, 그게 이상한 거지. 그 이후로 그 교실은 계속. 그는 한 번 더 숨을 깊게 쉬었습니다. 정기적으로 아이들이 사라져. 한 번에 한두 명씩. 그리고 항상 그 아이의 이름이 출석부에 나타나. 거길 들어가는 학생 중에서.
왜 그런 교실을 다시 열었어요? 경비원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침묵이 이미 대답이었습니다. 그 밤 나는 잠을 자지 못했습니다. 경비원의 말들이 계속 맴돌았습니다. 그리고 내 기억 속에서 누군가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까만 머리, 두꺼운 안경, 조용한 아이. 이름은 오지혜. 나는 그 아이를 기억했습니다. 그리고 더 끔찍하게도 나는 그 아이에게 무언가를 했던 것을 기억했습니다. 정확하게는 하지 않은 것을 기억했습니다. 나는 그 아이가 괴롭혀지는 걸 봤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누군가는 그 아이를 놀렸습니다. 나는 같이 웃었습니다. 누군가는 그 아이를 건드렸습니다. 나는 그냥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그 아이가 사라졌습니다. 고등학교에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나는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았습니다. 고등학교 첫 해에 누군가가 중학교 친구들 중에 죽은 아이가 있다는 말을 했습니다. 누군가 자살로 떨어졌대. 하지만 이름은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혹은 기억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십삼 일째 되는 날 나는 영교시에 들어갔습니다. 박성우는 더 이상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준호도 없었습니다. 최명희도 없었습니다. 남은 학생은 김다은과 나뿐이었습니다. 담임 선생님의 얼굴은 회색이었습니다. 마치 살아있지만 죽어있는 것 같은 표정이었습니다. 학교에 일단 무기한 휴강을 신청했다. 그는 중얼거렸습니다. 나도 그만두고 싶은데. 그의 손에 들려있는 것은 같은 출석부였습니다. 출석을 부를게. 그의 목소리는 거의 속삭임 같았습니다. 김다은. 네. 그리고 오지혜 출석. 그 순간 나는 알았습니다. 더 이상 머리카락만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요. 출석부의 목록을 본 담임 선생님이 입을 벌렸습니다. 뭐가 문제지? 그의 손가락이 가리키고 있는 곳. 그곳에는 여덟 명의 이름이 남아 있었습니다. 아니, 정확하게는 처음 여덟 명은 더 이상 없었습니다. 오지혜와 나의 이름. 그게 전부였습니다. 그리고 내 이름이 천천히 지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왜? 담임 선생님이 중얼거렸습니다. 하지만 그 소리는 점점 멀어졌습니다. 쓱. 지우개질 소리였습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손이 지우개를 들고 있는 것처럼 제 손에 움켜쥔 펜으로 내 이름을 문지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워진 자리에 새로운 글자가 쓰여졌습니다. 마지막 한 명. 바로 그때 불이 꺼졌습니다. 모든 불이. 이제 너만 남았어. 어둠은 완전했습니다. 그 안에는 나와 그리고 무언가만 있었습니다. 하. 숨소리가 들렸습니다. 그것은 더 이상 멀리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바로 내 뒤에서, 내 귀를 스치는 거리에서. 너도 나 괴롭혔잖아. 목소리는 차분했습니다. 분노보다는 슬픔이 더 묻어 있었습니다. 기억나? 중학교. 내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넌 아무것도 안 했지. 근데 그게 더 힘들었어. 그 손이 내 어깨에 닿았습니다. 얼음처럼 차가웠습니다. 아무도 날 도와주지 않았어. 선생님도 친구도 그냥 몰라줬어. 나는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말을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녀가 계속 말했으니까요. 나는 매일 영교시를 핑계로 불려나왔어. 그리고 오 층 복도에서 아이들은 그녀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넌 다른 애들보다 따뜻했어. 그래서 더 힘들었어. 날 도와줄 수도 있었는데. 그 손의 압력이 조금 더 강해졌습니다. 그래서 난 다시 누군가를 불러야 했어. 뭐 하는 거야? 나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순간 모든 기억이 돌아왔습니다. 교실에서 누군가와 장난을 치고 있을 때, 그리고 옆반 아이가 지나갈 때, 여기 올 뻔했잖아. 진짜 여기까지만 하자. 그 말은 누구를 향한 것이었나요? 오지혜를 향한 것이었나요? 나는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기억했습니다. 넌 마지막 한 명이야. 그 순간 내 몸이 움직였습니다. 아니, 더 정확하게는 내 몸을 무언가가 움직였습니다. 응급실. 의식이 돌아왔을 때 나는 병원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의식이 돌아왔군요. 어떻게 느껴요? 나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너 학교 건물에서 떨어진 거야. 오 층에서. 엄마가 옆에 앉아 있었습니다. 오 층에서 떨어졌는데도 생명에는 지장이 없대.
의사는 신기한 듯이 머리를 긁었습니다. 혼자 거기서 무엇을 했던 건지. 보안 카메라에는 너 혼자 나왔어. 아무도 없었어. 하지만 나는 알았습니다. 나는 혼자가 아니었다는 것을요. 학교는 즉시 조치를 취했습니다. 영교시 프로그램은 무기한 중단되었고 교실은 다시 봉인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더 강하게. 남아있던 학생들 김다은을 포함한 모두는 전학 조치를 받았습니다. 공식 성명은 이랬습니다. 프로그램의 부작용으로 인해 학생들의 심리 상담이 필요하다고 판단되어 안정적인 환경에서의 재교육을 위해 타교로의 전환을 권고했습니다. 담임 김만호는 더 이상 학교에서 일하지 않습니다. 몇몇 사람들은 그가 자의로 퇴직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나는 그가 도망쳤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공식적으로는 자살 시도로 결론 내려졌습니다. 혹은 사고. 누구도 다른 가능성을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병원에서 나가 있을 때 학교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학생의 부모님인가요? 경찰이었습니다. 학교 폐쇄 교실을 최종 점검하던 중에 몇 가지 물품이 발견되었습니다. 뭐가요? 낡은 출석 카드인데 십 년 전 학생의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카드에 마지막 항목이 적혀 있습니다. 마지막 출석 학생. 그리고 영교시 출석 완료. 일상은 계속합니다. 다른 학교로 전학 갔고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심리의사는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라고 진단했습니다. 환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나는 알고 있습니다. 그것이 환각이 아니라는 것을요. 때때로 새벽 다섯 시 사십 분이 되면 내 뒤에서 숨소리가 들립니다. 나는 깨어 있습니다. 그것이 꿈이 아니라는 것을 알기 위해서죠. 그리고 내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요. 그녀는 여전히 출석을 기록 중입니다. 매일 새벽 다섯 시 사십 분에. 그리고 언젠가 나의 이름이 완전히 지워질 때까지 그녀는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